저희는 짐을 맡기고
긴자로 출발!
뭐 먹으러 가요? 이마카츠루.
양배추 치워.
야, 얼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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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치다. 개 좋아, 어떡해. 이게 연예인이 오는 게 아니고 다 출국하는 사람이라니.
너무 충격적이야. 꿈이겠지? 제발 꿈이길.
너무너무 힘들었다. 야, 닭고기만 먹어봐. 왜? 개 맛있어.
손님 여러분, 안전을 위해 자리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착용하시고.
근데 여기 오니까 다 귀엽나. 그니까. 근데 날씨가 진짜, 아, 날씨 얘기하고 있는데 끝내줘.
저희는 짐을 맡기고 긴자로 출발! 뭐 먹으러 가요? 이마카츠루.
제발.
삼십팔 분이거든?
몇 시라고요?
충분히 세 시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싹 가능.
나 고등학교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야, 그래도 십일 분 거리를 삼 분 만에 오고 있어. <laughs> 미친 사람들. 돈가스 먹겠다고 존나 무리하네.
어, 안에 사람 많아.
가보자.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ヒレカツ一つ。
배고파 죽겠어. 벌써 다 먹어.
양배추 치워. 우리 너무 더러워.
대박이야. 와, 대박이다. 마코도 치워줄까?
아니야.
아, 어.
너 기죽지 마.
잘 먹겠습니다.
얘부터 먹자.
개 떨려 지금.
여기 와사비를 안 주고 겨자를 준다.
에이에스엠알.
야,
제일 맛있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게 진짜 닭가슴살이라고?
아, 진짜로?
야, 진짜야?
와, 천천히 먹어도 돼. 개맛있어.
히레카츠 간다.
도조.
아니, 히레카츠가 진짜 개 두꺼워. 야, 에바야. 진짜 에바야.
야바이? 야바이야?
진짜 야바야. 이게 그냥
지금까지 먹은 거 다 가짜야.
다 가짜야. 진짜 다 가짜야. 아니, 육즙이 에바야.
더보이즈 라이즈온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응. 야, 진짜 봐봐. 진짜 이 감성이야.
야, 너 서봐. <laughs>
야, 진짜 이 감성이야.
네. 봐봐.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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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개웃김. <laughs> 진짜 셔터 소리잖아.
이럴라고, 이럴라고 왔어.
하지만 건졌다.
근데 이 거리가 너무 일본이잖아.
그니까. 지금 어디 갈래, 이제?
너무 만족스럽다. 우리 일단 뭐 하라지? 유- 유니클로 가볼까?
조심. 고! 뚜벅뚜벅승이 제일 좋긴 해. 뚜벅승. 패딩을 하나씩. 오케이, 긴자마트.
와, 줄, 음.
와, 줄 봐. 야, 이런데 나폴리탄 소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것 같아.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은데?
토마토 and 바질.
그러게.
나폴리탄? 어, 이거다. 나폴리탄.
어, 일단 사볼까?
나. 그래? 아, 그럼 사자.
아싸. <gasps> 스게.
야, 이거 봐.
야.
야, 씨.
야, 이거 개, 괜찮은데?
야.
여기도 신소식. 와, 야, 잠깐만. 빵이 레전드야.
빵이 진짜 미쳤는데?
야, 미쳤어.
야, 미쳤어.
에바야. 와, 씨.
야, 마구로랑 완전. 야, 이거 진짜 미쳤어.
야, 이거 에바야. 이거 하나 먹을까? 아니면 이거?
야, 우리 이거 하나 사가자. 어. 아니, 비싸서 그런 것 같아. 참치가 더 많이 들어가서.
아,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이런 데서 장 보는 게 더 싸긴 해. 야, 얘 너무 귀엽잖아. 소포소포한다.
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게 그렇게 맛있대.
하나 사서 먹어봐.
비싸.
저희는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용. 여기가 진짜 맛집 거리인가 봐. 그래서 사람이 정말 많아. 어, 진짜?
밖에 웨이팅이 장난 아니야.
근데 여긴 진짜 예약이 필수야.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박이다.
야, 때깔이.
이게 뭘까? 약간 참치 후토마키인가?
그런 거 같아. 음, 음, 음,
음. 야, 진짜 맛있다. 음.
음.
맞는, 맞는 것 같아. 갑오징어는 한치. 음. 음. 야, 나 와사비도 맛있어. 아, 진짜 개맛있다.
음.
오, 예쁘다.
왜 안, 안 들리지?
이게 지나가야 돼. 한 여덟 번 다 봤어. 와, 오랜만이야. 야, 개 맛있겠다. 뭐 먹을까?
무조건 딸기죠.
응. 딸기 두 개짜리?
어.
그리고, 어, 이거 뭐야? 마차, 앙꼬, 단팥, 마차.
어, 개.
야, 야, 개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하나 남았어.
인기, 인기 짱인가 봐.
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찍어줄게, 찍어줄게.
어, 너무 신 우리 아래에 타볼까?
어, 그래? 야, 대박인데?
이게 지하철이라면 이게
완전 기차 같아.
이거 보세요.
<laughs> 어, 이거 뛰어가요.
어, 너무 신기해.
너 뭐 먹을 거야? 너무 오랜만인데? 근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고래와 레인보우 샤베츠?
あの、 pistachio
아, 그럼 나 이거 먹어볼래.
아, 피스타치오?
はい, small, small size.
여기가 좀 작은 편인가 봐.
다 시부야에서도 가보자. 시부야에서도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이게 무슨 피스타치오 맛인데 일본에서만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맛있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개맛있어.
그냥 버리고 가면 되겠네.
너 얼마나 걸었으면 이 난리가 나냐고 대체.
캐나리 브루스.
어? 엄청 얇은데? 턱 빠지겠다. 턱 빠지겠어. 이건 조금 말랑말랑하고. 음, 이게 진짜 맛있어. 돈키호테 가는 중. 너무너무 시원해요.
덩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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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키.
어떡해.
저게 뭐야?
<laughs> 리제로.
리제로가 뭐야?
제로부터 시작하는 거. 어, 사람 개 많아.
저게 새로 나온
미친.
먹어야겠다.
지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지, 지금 절대 안 돼. 감성이 있나요?
여기 일본이요. 저 남자는 누구일까? 아, 저거야? 어디 샀을까? 세븐일레븐 근처에 있나?
근처에 있었던 것 같아.
뭐?
여기다. 와, 두통이
아싸, 아싸, 아싸. 와. 나 이거 괜찮은데?
아, 일단 어묵 있어.
가보자. 어, 있어?
어, 근데 뭔가
안에 있는 거야?
지금 내일 또 열한 시쯤 올 건데 <laughs> 이거 종류별로 다 만날 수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
드디어. 몇 트지? 이게 이트?
이트. 야, 이트면은 억까도 아니야.
이트만 해. 맞아. 내가 계산한다.
응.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오십일 분. 거진 열두 시. 잘 먹겠습니다. 오늘 스시를 진짜 몇 번을 먹는 건지.
진짜 개맛있어.
음!
아, 진짜 개맛있어.
야.
야, 진짜 개맛있지.
어, 어, 어.
야, 무슨 진짜, 진짜 이 국물을 그냥, 그냥 아예 그냥 걔가 갖고 태어났어.
<laughs> 음!
그 정도야.
<laughs> 뭐?
와, 그, 건져. 야.
이거 사길 잘했다. 이 와중에 열두 시 됐고요. 음. 음.
와, 이렇게 날 좋을 때 처음 와봐.
그니까. 아니, 햇빛이 얼마나 따뜻할지 감도 안 와.
그래서 단풍을 못 봐가지고.
맞아. 시부야. 아임도넛 오픈런 하러 가요.
아임도넛 너무 뒤졌다. 제발 먹을 수 있게 함께 기도해주세요. 제발.
어. 그래.
미친.
못 먹지 마.
우리도 한번 껴보자.
아임도넛 맞을 건데?
아니, 간판도 없이.
하얀 색깔. 아, 저기 아임도넛이라고 적혀 있어.
잠깐 공사하나?
저 검은 색깔 조그만.
아.
미친.
근데 스타벅스까지는 아니다, 오늘은. 오늘 무슨 날이었나?
아니, 맨날 많을 순 없지.
<laughs> 맨날 빵만 먹고 살 순 없지.
아유, 어, 맨날 도넛 먹을 수는 없지.
맛있다.
그럽시다. 문 열.
문 열어주세요. 음, 야, 냄새 봐.
글레이즈드 초콜릿.
먹어볼까?
이것도 어.
그래, 온 김에 다 먹어봐. 뒤에도 있어.
아, 이게 아임도넛인데.
아임도넛 그럼 몇 개만?
야, 소시지가 안 맛있을 수가 없네.
하나 같이 나눠 먹을래?
어,
그래. 나는 글레이즈 먹어볼게. 음! 음! 야, 이거, 아니, 빵이 너무 쫀득해.
음.
아, 나 그냥 아임도넛까지 먹어도 돼?
<laughs>
못 참겠다.
볼 때마다 밀빵을 하게 되지?
음! 음! 약간 크림 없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그 찹쌀 꽈배기 빵.
음.
그냥 꽈배기만 있는 찹쌀 그 있잖아. 그런 기분이야. 진짜 길빵을 할만합니다.
야.
내가 진짜 백 퍼센트 장담할게. 소시지 먹어봐라. 먹어봐라.
와.
소시지. 야!
나오자마자 먹어야 돼요. 나오자마자 주세요.
너무 뜨거워.
뜨아.
아, 뜨뜨아. 아, 정말 햇빛이 왜 이리 좋을까?
그,
가자! 또 한 번 마주한.
저, 저기는 딴 줄 아닐까?
아니야, 저 아브라소 맞는 것 같... 아, 아닌가? 아, 아니다.
여기 끊겨 있어.
아니다.
어.
끊겨있네. 십 분 기다린 것 같지.
그러네.
거의 다 왔어.
제가, 제가.
일본인 같은데?
어, 왜냐면 저기 민물에 있었어가지고.
이제 좀 끝났어가지고.
아.
관광객이지만 관광객이 싫은 나. 일로 와봐. 야, 뭐가 왜 이렇게 겁나 많냐? 왜? <laughs>
졸라 귀여워.
어? 어떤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 이거야, 이거.
와,
뭐가 나올 것 같아? 아, 안 보여. 근데 여기 완전 꽉 차서 안 보여.
아, 노란색인 것 같아.
아, 노란색 안 해.
안 해? 얘야?
안 해. 어, 안 해, 안 해. 제발. 아, 제발 하지 않아.
어? 어? 야, 사쿠라지, 사쿠라지, 사쿠라지.
사쿠라다, 사쿠라다.
야, 그럼 이 밑에 하나 더 있네.
아, 그러네.
어, 그러면, 어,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거. 다 봐봐. 야, 그럼 이거 모르는 거네?
어, 그냥 우리 운에 맡겨야 돼.
아. 아니, 근데 세 개나 있네?
아, 저 새끼들 많아.
어? 카무인가? 카무인가? 아, 아, 선글라스 꼈다, 씨.
아, 저 새끼들 많아.
아, 어떡해.
나 너무 아니면 된다 했잖아. 누가 긴토키 나올 수도?
아, 제발. 아, 빨간색이야, 씨.
네, 해볼게. 설마 연속으로 또 나오겠니? 연속으로 나오면 이 기계로 제가 오늘 폭발시키겠습니다.
헉! 긴, 긴토키다. 아씨, 개 좋아, 어떡해. Go, 에잇.
과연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것인가? 걔, 일본 이름.
한국 이름. 헐, 무서워.
헐, 야, 쟤 있어.
누구? 어, 야, 일로 와봐. 야, 개 귀여운데?
야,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너가 좋아하는 원작 그거.
맞아. 지금은 원작밖에 안 나오더라.
야, 스고이.
이게 뭐야?
와, 이거 너무 좋아.
아, 아, 예. 아, 얘만 있는 게 아니야?
와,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어, 장난, 구매. 어, 구매, 구매.
저희는 지금 엔시티 위시를 만나러 갑니다.
어. 포토이즈.
<laughs>
진짜 싫다. 여기까지 와서 이 짓을 하는 내가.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거야. 너 정신 차려.
으아, 으아. 사실 머쓱해서 한번 해봤어요.
아, <laughs> 나도 찍을 건데?
<laughs> 어? 너 누구랑?
사쿠야.
Oh my god.
저는 사쿠야.
소타충 is here.
에이, 걸.
<laughs>
아, 제발.
야, 마코토가 진짜 걔.
너무 미치는 거 아니야, 너? 소녀들이 겁나 많아.
야, 우리 위시 찍고 우리끼리도 찍을까 봐.
어, 좋아, 좋아.
어.
야, 입술 반짝이는 완전 잘 나와. 어. 여기 그냥 잘 나와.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도 여기서 찍을까 봐.
근데 뭔가 피규어를 팔 것 같진 않아. 헐, 나 이거 옛날부터 갖고 싶어 했는데.
어?
파워.
우와, 예쁘다.
사카모토 데이즈다. 굿즈는 없겠죠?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윈브레드 있네. 우와.
아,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
야, 근데 약간 꿀 고구마 느낌 난다.
야, 꿀고구마 같아.
겉에가 번지르르. 근데 이거 껍질 까야 되는 거 아님? 레전드. 와, 야.
아,
야, 이것 봐. 이게 레전드다.
음. 대박. 나 돈키호테 고구마 내일 또 먹을 거야.
야, 내가 보면 겉에 뭐 발랐네. 겉에가 레전드 맛있어.
껍질에?
응? 여기 껍질 사이에
아, 아니야. 바를 수가 없어.
뭐 주사기로 넣은 거 아니야? 존나 달아. 어, 맞는 거 같아, 스시. 허리든. 또 안 받았나? 내가 보기엔 잠깐 막아둔 거 아니야?
지금 구십 분 이상 걸려.
아니, 구십 분 이상 걸리는 거야, 뭐.
칼디 커피 팜. 만약에 없는 거 있으면 신주쿠에서 한번 더 가야겠다.
맞아, 신주쿠에서 사면 되니까. 어, 여기 있다. 야, 재고 있네. 커피야? 탕종이?
어, 아닌데? 메론 시나몬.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메론 그냥 살까?
무슨 안경 콜라본가? 헉, 뭐야.
아, 여기 안경 가게네.
아, 그래. 어머, 어머.
우와, 쟤네는 저런 것도 쟤네가 모델해?
근데 걔네가, 걔네도 애매- 대박.
대박. 와, 대박이다. 와, 애니 캐릭터가 모델도 하고.
역시 이케부쿠로. 이케부쿠야. 신반. 얘네 누구야? 어? 얘네 더보이즈네. 아, 얘네 더보이즈네. 어, 나기 잼이 있나, 그럼? 아, 나기 잼 진짜 사고 싶은데. 어, 나 근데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나기 없나?
나기는 없을 듯.
아, 나 나기가 너무 갖고 싶어.
걔, 걔 너무 인기맨이야.
야, 없다, 진짜.
와, 걔 잘생겼다.
얼마야? 칠만 구천 원? 우와.
야, 근데 한 그릇에 칠천칠백 원이야. 이거? 이런 거? 만 이천 원?
이거 먹을까?
생크림 맛있겠다.
내가 먹어볼게.
아니야?
야, 새우가 세 마리나 들어있어. 와, 너 하나 먹어볼래? 음, 음. 어, 맛있어. 음.
야, 맛있다.
음. 야, 두께가 에바네. 연기 에바야.
언제 집어서.
야, 진짜 맛있다. 음. すみません。生ビールふたつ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와.
아, 먹으려고 온 거야.
야, 나 살 것 같아. 야, 시키자. 너 방어 하나 시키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개맛있어 보임. 뭐?
야, 개맛있어. 이거 먹을래?
도화새 하나 먹을까?
먹어? 이게 하나에 사천사백 원짜리야? <laughs> 도화새우.
야, 근데 땡빠대.
먹어볼게요.
와.
와. 약간 그 내장이
어. 내장 맛있어. 나 방금 내장 먹었어.
간장게장의 내장 같아.
어, 맞아, 맞아.
아우.
진짜 잘 먹었어.
신주쿠에서 제일 맛있는지 뽑으라고 하면 난 여기 뽑아.
진짜?
진짜야.
너 내가
너무너무 만족스러워.
우리 가게 전까지만 해도 진짜.
<laughs> 나 나갈 준비 했었다고 다시 말한다. <laughs> 나 가격 보고 아, 야, 쿠라스시 갈래? 말까지 했었다고 다시 말한다. <laughs> 야, 짐 놔.
근데 이제 우리 한 입 먹고 야, 그냥 나눠 먹으면 되잖아.
짐 내려놔.
<laughs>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장난박.
타코야키를 샀어요. 지금 가라아게 십 분 기다려야 돼요. 배가 고파요. 발견!
야밤에, 야밤에 타코야키 태우러 갑니다.
야, 왜 찢어지게 그거 신고 왔어?
아, 맞다. 아이씨. 좀 창피하긴 하다. 너, 너도 만만치 않네.
왜요? 문제가 될까요? 난 치킨이 먹을 줄
야식으로 타코야키에 불닭볶음면을 먹을 겁니다. 대박이다, 대박.
맛있게 비비고 사진 찍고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지. 음!
음!
문어 존나 커.
와, 야. 문어 개 커.
음. 아, 문어가.
음. 우울해.
이거 너무 매워 보여.
아우. 가라아게 먹어볼게요.
네?
음. 야, 매콤해.
아, 너무 좋아.
음. 음.